비닐하우스.
1년 내내 우리에게 맛있는 과일과 채소를 제공해주는 비닐하우스. 이곳에도 우리가 지켜야 할 전기안전 규칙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비닐하우스의 전기안전은 어떻게 확인할까요?
온풍기 등 전열기구는 자동 온도 조절기의 고장 여부를 수시로 확인하며 반드시 접지 시설을 하여 감전사고를 예방해야 합니다. 비닐하우스 안에는 물기와 습기가 많으므로 전선은 지지대를 이용하여 땅에 닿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물기, 습기 등으로 누전 차단기가 동작하는 경우에는 누전되는 곳을 찾아 개선하고 주기적으로 누전 차단기를 점검하여 전기 안전사고를 예방해야 합니다. 또한 작업장에서 난방기구 등을 문어발식으로 과도하게 연결해 사용하면 화재의 위험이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비닐하우스 외부에 노출된 전선은 햇빛으로 인해 붓고 갈라질 수 있으니 수시로 확인하고 이상시 교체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 식탁을 풍성하게 책임져주는 비닐하우스. 비닐하우스는 특성상 내부에 습기가 많고 기상이변에 취약한 만큼 조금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만큼 전기 설비에 대해서도 특별히 신경을 써야겠죠?
농촌 지역 구석구석 안전하게 지켜갑니다. 한국전기안전공사 캐스코.